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빔코리아 에스이 최지훈입니다. 어, 클라우드 환경의 데이터 보호 솔루션이라는 내용으로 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Veeam 솔루션이 어, 지난달에 브이일레븐으로 버전 업데이트가 되었는, 되었는데요. 어, 간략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어, Veeam은 하나의 제품으로 그리고 하나의 라이선스로 뭐 스냅샷과 백업, 복제, 그리고 씨디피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 출시된 그 브이일레븐 버전에서는 백오십 개 이상의 추가 기능과 그리고 개선이 있었는데요. 어, 오늘, 오늘은 클라우드 환경을 위한 크게 한 다섯 가지 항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 다섯 가지. 먼저 왼쪽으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뭐 씨디피와 안정성이 향상된 리눅스 저장 장치, 그리고 어, public cloud의 archive storage를 백업 저장소로 사용하는 기술, 그리고 즉시 복구를 보다 더 뭐 디비라든지 나스로 확대해서 지원하는 범위, 그리고 Backup as a Service와 디알 as a Service에 대한 말씀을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먼저 씨디피에 대한 기능인데요. 어, Veeam은 이전 버전에서도 스냅샷 기반의 복제 기능을 제공을 하였지만 어, 브이일레븐 버전에서는 씨디피 기능을 활용해서 어, VMware 환경에 브이엠을 수초 단위의 알티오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어, VMware의 브이아이오 기술을 활용해서 원본 브이엠을 타겟 브이엠으로 수초 단위로 동기화를 수행할 수가 있는데요. 어, 씨디피는 수초 단위의 알티오를 구현해서 downtime을 제거하고요. 그리고 데이터 손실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운영 브이엠이나 서비스에 장애가 발생했을 때 최신 상태로 또는 원하는 시점으로 손쉽게 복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어, 과거에는 알티오를 향상하기 위해서 별도의 point solution을 필요로 하였으나 Veeam은 하나의 제품으로 어, 백업과 복구 그리고 씨디피 등에 대해서 매우 높은 수준의 에스엘에이 요건을 충족할 수가 있습니다. 어, 라이선스 역시도 굉장히 심플한데요. 뭐 씨디피 기능을 추가로 쓰기 위해서 별도의 라이선스를 필요로 하지 않고요. 기존 Veeam의 고객분들은 어, 기존에 보유하고 계시는 라이선스를 그대로 활용해서 손쉽게 씨디피 기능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씨디피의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어, Veeam의 씨디피는 소스 클러스터의 브이엠을 타겟 클러스터로 복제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어, 이를 위해서 vCenter에 의해서 관리되는 환경을 필요로 하고요. 어, 소스를, 어, 프로, 소스를 production 업무 환경이 돌아가는 클러스터로 가정을 하고 어, 타겟을 디알로 가정을 했을 때 어, 브이엠 복제를 수행하는 어, 씨디피 proxy를 필요로 하게 되는데요. 어, 소스와 타겟 클러스터에 각 한 대씩 필요로 하고요. 어, 이를 위해서 뭐 별도로 많은 자원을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어, 작게는 뭐 팔 코어에 한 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 그리고 뭐 브이엠을 쓰든지 물리 서버를 쓰든지 둘 다 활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씨디피 proxy에서는 어, 이 vDisk 단위로 업데이트된 데이터를 캡처하기 위한 디스크당 일 기가, 그리고 많게는 십 기가 정도의 어, storage만 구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데이터가 어떻게 전달되는지 좀 flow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먼저 어, 중간에 위치한 코디네이터를 보실 수가 있는데 백업 서버가 씨디피 코디네이터 역할을 수행하고요. 어, 백업 서버는 씨디피 코디네이터로 규칙을 설정하고 vCenter와 통신을 하여서 복제 작업에 대한 명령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소스와 타겟에 설치되는 각각의 어, 정정하겠습니다. 소스 클러스터에 이에스엑스에 설치되는 소스 필터는 어, 복제 대상인 브이엠에서 발생하는 아이오를 캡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vDisk 단위로 필터 instance가 사용되고요. 어, 이에스엑스 단위로 실행되는 소스 daemon 왼쪽에 표시해 있는데요. 어, 소스 daemon은 해당 이에스엑스 호스트의 관리자 역할을 수행하고요. 어, 백업 서버와 소스 씨디피 proxy와 통신을 해서 어, proxy 및 트래픽 경로를 설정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어, 소스 씨디피 proxy는 업데이트가 발생되는 환경 변화를 집계하고 이를 메모리를 거쳐서 캐시 디스크에 저장을 합니다. 어, 복제 상태를 생성하고요. 그리고 소스 측, 소스 측에서 압축과 암호화를 수행한 후에 target proxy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어, 우측에 있는 target proxy는 어, 소스 씨디피 proxy에서 블록을 전달받은 다음에 어, 이를 압축을 해제하고 암호화를 해독한, 해독한 이후에 어, target daemon을 거쳐서 어, 업데이트된 데이터를 저장소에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타겟 필터는 어, 장애 조치 명령이 지시될 때까지 비활성 상태로 대기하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기능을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면 씨디피는 먼저 단기 보존 업무를 수행을 하고요. 이는 가장 최근 시점으로의 복구를 빠르게 하기 위한 용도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기 보존은 어, 정책 또는 주기 단위로 어, 어플리케이션의 일관성이 유지된 형태로 어, 복원을 필요로 할 때를 대비한 어, 백업, 장기 백업 카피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장애가 생겼을 때 손쉽게 failover 한다든지 failback 하는 기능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어, 기능에 대해서 조금 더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어, Veeam은 어, 이전 버전부터 replication, snapshot 기능을 활용한 replication 기능을 통해서 어, 브이엠에 대한 복제를 제공을 했었는데 어, 이번에 출시된 씨디피 기능을 더해서 이제 선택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브이엠을 손쉽게 복제할 것인가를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복제를 통한 failback과 failover 등등의 기능은 replication과 씨디피 모두 제공을 하고 있고요. 다만 어, 백업된 브이엠을 검사한다든지 자동으로 백업본을, 백업본의 상태를 체크한다든지 하는 기능에 있어서는 replication 기능이 보다 더 많이 제공하는 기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백업 저장소의 안정성을 향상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어, Veeam에서는 리눅스 백업 저장소의 안정성을 향상하기 위해서 어, 백업이 보관되는 기간 동안 변경하거나 삭제하지 않도록 방지하는 기능을 추가하였는데요. 어, 최근에 malware라든지 랜섬웨어 같은 악성 공격으로부터 백업 데이터를 보호하는 요건이 많이 필요로 하고 있는데요. 어, Veeam은 백업을 보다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리눅스 환경에서 변경 불가한 어, 저장소 기능을 추가를 하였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존기간, 보존기간 이전에 어, 이를 변경하거나 삭제하지 못하도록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때 리눅스에서 사용 가능한 엑스에프에스 고속 복제 기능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백업 저장소의 성능은 향상하고요. 그리고 storage 비용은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른쪽 상단에 하얀색으로 표시된 그림이 있는데요. 이 그림은 임의로 관리자가 백업을 삭제를 시도했을 때의 결과인데요. 어, 악성 코드나 또는 관리자의 실수로부터 백업 데이터가 삭제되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고요. 어, 오른쪽 화면에 그 파일에 대한 정보를 보게 되면 실제 이 보호 기능이 적용된 파일에는 어, immutable flag가 표시, I로 표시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Veeam은 백업 저장소를 논리적으로 확장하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어, 다양한 이기종의 백업 저장소를 논리적으로 통합할 수가 있고요. 또는 어, 클라우드의 storage를 용량 계층으로 확장을 해서 백업 storage의 비용을 보다 절감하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만약 변경 불가 백업을 on-premise나 그리고 클라우드의 성능 계층으로 확대한다 하더라도 어, 모두 다 이 변경 불가 백업을 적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전 페이지에서 어, 클라우드의 storage를 용량 계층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브이 일레븐 버전에서는 이를 아카이브 계층까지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어, 흔히 어, 에이더블유에스의 경우 어, 용량 계층을 에스쓰리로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아카이브 계층을 에스쓰리 Glacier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Azure 같은 경우는 Azure Blob을 용량 계층으로, 그리고 Azure Archive를 아카이브 계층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클라우드의 백업 storage를 백업 저장소로 무한대로 확장하는 경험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데이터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백업 저장소 역시 단계적으로 계속 증설을 필요로 하는데요. 뭐 최근 이 주, 길게는 한 달 이내 백업에 대해서는 어, 복구 요청이 발생을 하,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것보다 오래된 백업에 대해서는 복구 빈도가 매우 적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뭐 규정이나 정책에 의해서 장기 보관을 필요로 하거나 또는 어, 소산을 위해서 테이프를 실제로 어떤 offsite로 이동하는 정책을 쓰고 있는 고객들이 어, 클라우드 storage를 보다 비용 효율적으로 씀으로 인해서 이 복잡한 소산 작업과 장기 보존에 대한 요구사항을 보다 손쉽게 수행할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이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뭐 복잡한 정책을 필요로 하지도 않는데요. on-premise에서는 고성능 그리고 즉시 복구 등을 위한 성능 계층이 위치를 하고요. 그리고 정책에 의해서 백업 메타데이터와 chunk를 용량 계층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 아카이브 tier로 넘어가는 체계를 통해서 어, 자동화, 백업 데이터를 자동화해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정책 기반이고요. 그리고 보다 비용을 컨트롤할 수가 있, 있겠죠. 보다 적은 비용으로 보다 많은 용량을 쓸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제가 간단하게 몇 가지 뭐 발생할 수 있는 질문들을 좀 요약을 해봤는데요. 어, 성능 계층에서 아카이브 계층으로 직접 사용이 가능한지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어, 용량 계층을 필요로 합니다. 즉, on-premise에서는 performance tier에 해당하는 다양한 storage를 일 차 저장소로 구성을 하고 어, 이 차 아카이브 계층을 쓰기 위해서는 중간에 어, 용량 계층에 해당하는 에스쓰리 또는 Azure Blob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이기종 클라우드 storage를 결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 어, 에이더블유에스는 에스쓰리와 에스쓰리 Glacier로, 그리고 Azure Blob, Azure에서는 Azure Blob을 Azure Archive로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Azure에서도 불변성 저장 기능이 지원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어, Azure에서도 곧 출시가 될 예정으로 로드맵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즉시 복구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 텐데요. 사실 Veeam 솔루션의, 솔루션 기능 중에서 가장 만족해서 고객분들이 가장 만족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즉시 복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즉시 복구는 어, 단어에서 의미하는 대로 굉장히 빠른 복구를 의미하는데요. 어, 과거에 그리고 또는 뭐 legacy 솔루션의 전통적인 방식의 백업과 복구에서는 어, 복구 시간을 백업 시간의 일 점 오 배 가량이다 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 백업된 데이터를 원본 위치로 전송을 하여야 하고요. 그리고 또 이를 storage로 기록하는 과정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용량이 클수록 그리고 전송 구간의 대역이 낮을수록 복구 시간은 점차 더 길어지게 되는데요. 어, Veeam은 백업된 데이터를 원본 storage로 복원 과정이 필요 없는 즉시 복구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기능은 Veeam의 백업 포맷을 어떻게 가지고 가느냐라는 디자인과도 관계가 있는데요. 어, Veeam은 백업 chunk를 마치 가상 브이엠의 데이터 파일인 것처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백업, 뭐 가상화와 엑스팔십육 기반의 Windows, Linux의 모든 백업을 마치 가상 브이엠의 디스크인, 디스크인 것처럼 관리를 함으로 인해서 이를 어, 가상 브이엠으로 등록하는 과정을 통해서 데이터 이동 없는 즉시 복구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어, Veeam은 이 즉시 복구라는 기술을 십일 년 이전부터 어, 특, 원천 특허 기술과 그리고 어, 다양한 기능으로 확장을 해왔는데요. 어, 최근에는 이 즉시 복구라는 기능을 어, VMware와 Hyper-V의 제약이 없는 어, 모든 소스를 어, VMware와 Hyper-V 환경으로 즉시 복구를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브이엠 시스템 단위 즉시 복구뿐만이 아니라 에스큐엘이나 오라클처럼 사용 빈도가 높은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는 데이터베이스 단위로의 즉시 복구도 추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NAS 백업 역시도 어, 즉시 복구 형태로 서비스를 할 수가 있는데요. 빔은 어, 복원 과정이 피-, 없는, 실제 데이터가 이동하지 않는 이런 즉시 복구 기능을 통해서 어, 보다 빠른 서비스 재개를 가능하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로 조금 설명을 드릴 텐데요. 먼저 어, Instant 브이엠 Recovery입니다. 어, 모든 그러니까 물리 서버와 가상화 백업을 어, 백업 후에 저장을 하고요. 이 백업된 청크를 브이엠으로 등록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 서비스를 빠른 시간 내에 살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과정에서 실제로 데이터가 이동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고요. 어, 저희가 테스트해본 또는 실제로 고객사에 적용해본 어, 결과에 의하면 대부분의 환경에서 십 분 이내 브이엠으로 서비스를 재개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즉시 복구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대부분의 오류가 나는 사례를 확인하게 되면 뭐 사용자의 실수나 또는 어떤 작업 과정에서 특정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이 드랍된다든지 하는, 어, 오류로 인해서 복구를 하는 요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과거의 백업은 이를 위해서 별도의 시스템과, 어, 데이터가 복구될 스토리지 위치 등과 같은 복잡한 인프라와 복구 과정을 필요로 하였습니다. 어, 빔에서는 이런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특정 오브젝트 복원, 어, 요건이 필요할 때 이 데이터베이스 단위의 손쉬운 즉시 복구를 통해서 보다, 어, 작업 절차를 간, 간결하게 만들고요. 보다 빠른 복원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때 즉시 복구를 할 때 다양한 옵션을 제공을 하는데, 먼저 가장 최근 백업을 복원할 수도 있고요. 또는, 어, 원하는 시점, 왜냐하면 디비에서 사용하는 로그 파일 복원 기능을 활용해서 정-, 원하는 시점으로, 어, 매우 정밀하게 복원하는 기능 역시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발생할 수 있는 큐 앤 에이 좀 요약을 해봤는데요. 어, 클러스터 구성도 지원이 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어, 클러스터 간의, 어, 에스큐엘의 경우에 가능하고요. 클러스터 간의 instance 에스큐엘도 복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백업이 어플리케이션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나요? 예, 어, 이를 아니, 인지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빔의 백업은 기본적으로 스냅샷 기반으로 동작을 하기 때문에 크-, 어, Classic Consistent 에스큐엘 백업에도 동작을 합니다.
어, 세 번째로 저장소 유형에서 지원, 어떤 저장소 유형에서 지원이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아카이브 계층을 제외한 모든 계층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즉, on-premise의 다양한 백업 저장 장치에서도 즉시 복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에스쓰리나 Azure Blob의 성능 계층으로 어, 이동된 데이터에 대해서도 즉시 복구가 가능합니다. 어, 오라클에 대한 즉시 복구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 노드 이상의 RAC 클러스터에 대해, 대해서도 즉시 복구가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어, RAC 기반의 이 노드 이상의 클러스터는 RMAN 방식의 어, 백업 복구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어, 이 RAC 환경에서의 즉시 복구는 제공되지 않고요. 그리고 delta mount는 어디에 저장되나요? 라고 하면 delta mount는 즉시 복구 과정에 발생하는 업데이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텐데요. 이, 어, 이 업데이트 되는 용량은 즉시 복구 시에 mount를 제공하는 서버, 어, 흔히 백업 서버 또는 storage 서버가 될 텐데 이 mount 서버의 캐시에 저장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엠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나스에 대한 즉시 복구를 말씀을 드리자면 어, Veeam은 어, 과거에 전통적인 엔티엠피 방식이 아니라 어, 이 파일들의 저널 디비를 캡처를 했다가 변경된 파일만 빠르게 백업하고 있는 이 나스에 대한 빠른 백업 복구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나스에 대한 빠른 백업 복원 기능을 역시 즉시 복구를 통해서 빠르게 복원할 수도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어, NAS 자체를 사용하기보다도 나스의 볼륨을 특정 드라이브에 뭐 Z나 X 같은 드라이버 또는 특정 엔에프에스 mount로 어, 연결하여서 서비스를 하게 될 텐데요. 어, 나스에 장애가 있다 하더라도 백업본으로 이 경로로 서비스를 빠르게 복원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 일부 제약은 있는데요. 어, 엔에프에스에 대한 즉시 복구는 아직까지는 제한적이고요. 에스엠비에 대한 즉시 복구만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어, 즉시 복구 후에 저장이나 변경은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어, 나스의 즉시 복구는 조회성 데이터에 해당하는 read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운영 환경으로 전환이 가능한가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어, 나스에 대한 즉시 복구는 운영 환경으로 전환이 되지 않습니다. 뭐 다르게 얘기하면 어, 브이엠 단위의 instant recovery 또는 데이터베이스의 instant recovery는 운영 환경으로 전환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어, subscription 형태로 그 솔루션의 도입 과정이 변화를 많이 겪고 있는데요. Veeam은 어, Backup as a Service 또는 디알 as a Service 등과 같은 어, 보다 구독 형태의 서비스를 보다 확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Veeam의 솔루션을 활용해서 어, 고객들은 별도의 솔루션을 구매하거나 자산을 취득할 필요 없이 어, Veeam의 브이씨에스피 파트너를 통해서 Backup as a Service와 디알 as a Service를 제공받을 수가 있는데요. 어, 보다 쉽게 백업을 관리하고 복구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별도의 라이선스 취득 과정이 없기 때문에 월 단위의 사용량 기준의 비용만 지불하시면 손쉽게 백업과 디알 서비스를 도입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Veeam은 어, 굉장히 다양한 인프라에 대한 백업과 복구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어, 물리 환경부터 가상화와 클라우드를 보다 손쉽게 그리고 보다 진보된 형태로 백업과 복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Veeam은 어, 백업과 복구 업무를 보다 단순화하고요. 그리고 아이티 조직이 데이터를 보다 손쉽게 관리하고 이를 활용해서 어, 서비스 downtime을 줄이고 그리고 이를 어, 서비스를 안정성을 향상하는 등의 용도로 확장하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로 Veeam의 특장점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데이터의 손실을 어, 크게 대폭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Veeam의 백업은 기본적으로 단일화된 하나의 스냅샷 기반의 백업으로 동작을 하는데요. 어, 과거의 전통적인 오에스, 디비 파일을 각각 구분해서 받는 것보다는 것보다 보다 효율적이고요. 그리고 복원을 했을 때 어, 디비는 십 분 이전 상태로 복원이 되지만 디비 엔진의 설정 정보가 오에스에 포함되어 있어서 이 주 전이라면 복원을 했을 때 어, 뭔가 좀 또 다른 예상하지 못한 이슈를 경험할 수가 있을 텐데, Veeam은 하나의 단일화된 백업을 씀으로 인해서 복원했을 때의 작업도 단순화할 뿐더러 어, 복원했을 때 정보가 맞지 않는 이런 이슈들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백업에 대한 그리고 운영 서비스에 대한 가용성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는 첫 번째로 뭐 즉시 복구 등의 기술을 활용해서 장애가 발생했을 때 보다 빠른 복원을 가능하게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물리 서버에 장애가 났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 물리 서버의 어떤 하드웨어적인 파트 교체를 필요로 하고요. 또는 오에스를 재설치한다든지 어플리케이션을 새로 설치한다든지 하는 어, 복잡한 과정을 필요로 하는데 어, Veeam에서는 물리 서버의 백업이건 가상 환경의 백업이건 즉시 복구를 활용을 해서 십 분 이내 빠르게 복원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운영 환경에서 어, 패치라든지 이런 변경 작업이 있을 때 운영 서버의 리스크가 발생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먼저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즉시 복구 서비스를 올려서 백업을 사전에 검증하는 등의 어, 사전 검증 체계를 Veeam을 통해서 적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Veeam은 어, 굉장히 많은 고객분들이 Veeam을 쓰시면서 만족도가 높다라고 평가를 해주, 해주는 솔루션입니다. 이 이유는 어, Veeam의 시스템 관리와 백업 체계가 매우 간결하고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Veeam은 어, 사용하기 쉬운 솔루션, 그리고 고객에게 보다 쉬운 솔루션 뭐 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굉장히 많은 고객분들이 Kubernetes 환경으로의 백업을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어, Veeam에서는 Veeam Kasten이라는 솔루션을 통해서 Kubernetes 환경의 백업을 보다 쉽게 구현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통적인 솔루션에서는 Kubernetes 환경의 백업을 위해서 백업 솔루션을 컨테이너 형, 형태로 적재하는 등의 어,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어, Veeam은 Kasten이라는 솔루션을 통해서 보다 쉽게 어플리케이션을 자동으로 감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정책 기반으로 원하는 서비스와 어플리케이션을 손쉽게 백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Veeam의 이 Kasten은 컨-, Kubernetes 환경에서 하나의 포드 위에 올라가게 되는데 어, 백업에 대한 처리 요건이 많을 때는 자동으로 어, 리소스를 확장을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백업이 거의 없을 때는 자동으로 축소를 하는 등의 auto scaling 기능을 통해서 어, Kubernetes 환경의 인프라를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 백업하는 기능을 제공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